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네, 오늘 다들 장 마무리 잘 하셨나요? 오늘 아무래도 애플 기아차 이슈 때문에 기아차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럴 때 항상 피해를 보는 건 개인들입니다. 우리는 항상 조급하게 많이 올랐을 때 들어가지 말라고 제가 얘기하는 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네, 2월 4일 날도 2월 4일 날 조금 하락을 할 때 개인들이 많이 샀는데요. 손해를 많이 봤을 겁니다. 지금 개인들 이틀 만에 14% 손해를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항상 급등할 때 들어가지 마십시오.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네, 항상 안전한 조정 구간에 들어가서 종목을 기다려야지, 아무리 좋은 회사라고 해도 급등할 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주요 지수를 보시면 원달러 환율이 오늘 조금 하락했습니다. 네, 이건 어저께 걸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조금 1119 조금 하락했고, 예탁금이 지금 보시면 네, 66조 있습니다. 네, 신용잔고 조금 늘었고요. 오늘 기관과 금융투자가 증시를 이끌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금융투자가 오늘 좀 많이 샀습니다. 금융투자라고 하면 뭐 키움증권, 메리츠증권 이런 금융투자 회사들이거든요. 오늘 보시면 외국인들이 사다가 팔았고요. 기관과 금융투자가 오늘 시장을 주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내일 옵션 만기일이라 외국인이 어떤 포지션을 잡을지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들만 지금 올해 꼭 기아차, 뭐 현대차도 그렇고요. 꼭 애플가 연관되지 않더라도 전기차와 자율주행 섹터는 올해 계속 좋아질 겁니다. 네, 급등할 때만 따라 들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종목들 중에 얘기할 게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끝까지 한번 잘 듣길 바라고요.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공부하는 종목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투자는 본인이 판단하고 매수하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십시오. 급등주 막 쫓아다니면서 몇십만 원 내지 마시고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자신이 좀 마음에 드는 공부한 종목을 사는 겁니다. 네, 오늘 보시면 항공우주 쪽 네, 우주항공 쪽도 조금 하락했는데요. 그렇게 크게 오른 종목은 좀 하락했지만, 네, 따지고 보면 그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이라 그렇게 크게 하락한 것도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시장의 주도주, 주도 섹터는 뭐 항공우주, 전기차, 배터리, 뭐 저궤도 위성, 반도체가 시장의 주도 섹터인 것 같습니다. 주도 섹터를 놓치지 말고, 조정이 올 때마다 조금씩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원하는 좋은 회사들을 많이 올랐을 때 사는 게 아니고 항상 조정이 왔을 때 조급하지 않게 사는 거죠. 네, 지금 로봇, 지금 보시면 로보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단타 놀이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네, 아무리 좋은 회사라고, 기대감이 큰 회사라고 해도 지금 국내 유일의 인간형 이족 보행, 네, 로봇 플랫폼 전문 벤처, 네, 지금 시가총액이 5천억을 넘었습니다. 서흥 한번 볼까요? 네, 서흥과 거의 동급이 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조정이 왔을 때 들어가십시오. 네. 지금 단타들 놀이터인데 굳이 따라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네, 우리나라 뭐 다른 좋은 종목들 많은데 한 종목에 너무 빠져서 급등했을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십시오. 지금 사면, 지금 이게 꼭 마음에 들더라도 좀 기다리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지금 제가 로봇 관련주 하나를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글과 컴퓨터를 계속 보고 있거든요. 자율주행 로봇 전문기업 트위니, 한컴 로보틱스와 손잡고, 자율주행 로봇 전문기업 트위니와 한컴 로보틱스와 손잡고 자율주행 기반 물류 로봇 고도화. 한컴 로보틱스 스마트 물류, 네, 스마트 물류 서비스에도 최적화된 로봇 기술 개발. 네, 지금 한글과 컴퓨터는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잠시만요. 차트 한번 보고 계십시오.
네, 죄송합니다. 한글과 컴퓨터 지금 보시면, 네, 지금 많이 오르지도 않고 하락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네, 조정장에서도 뭐 1,700원대 유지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한글과 컴퓨터를 지켜보면서 17,000원 초반대가 오면 뭐 하루에 몇십만 원씩 사고 있습니다. 네, 뭐 갑자기 급등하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잖아요. 네, 16,000원대가 오면 조금 공격적으로 매수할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많이 오른 로봇 테마주에 들어가지 마시고 조금 안전한 종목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저점에 사놓고 마음 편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왜 안 오르냐고 하지 마십시오. 왜 안 오르냐고, 회사가 좋으면 언젠간 올라갑니다. 왜 안 오르냐고 징징댈 필요 없습니다. 자기가 공부해서 사면 괜찮은 겁니다. 이거 49,000원대 사신 분들 벌써 지금 일주일 사이에 지금 10% 넘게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한글과 컴퓨터도 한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이 한컵 로보틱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글과 컴퓨터가. 여러분들 아직 그렇게 비싸지 않은 이 한글과 컴퓨터라는 종목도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관련주로 이슈가 붙어서 한번 크게 오른 적이 있어서 그 이후에는 많이 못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쯤이면 한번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조정이 왔을 때 들어가는 거지, 좋은 회사를 조정이 왔을 때 들어가는 거지 급등할 때 들어가지 마십시오. 엠씨넥스 시장의 주도 섹터인 거를 다시 한번 제가 오늘 확인했습니다. 오늘 55,000원까지 떨어지면 다시 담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떨어져서 네, 한 60만원대 몇 개 팔아서 다른 종목도 사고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 중에서 하락폭이 크지 않은 종목들은 이제 시장의 주도 섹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켐트로닉스, 엠씨넥스, 네, 시장의 주도 섹터인 것 같습니다. 저는 55,000원이 오길 다시 기다리고 있는데요. 안 올 것 같습니다. 네, 서흥 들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리포트도 나왔습니다. 네, 서흥 목표가 70,000원인데 저는 62,000원 보고 있고요.
저는 1차 목표가인 56,000원이 오늘 달성해서 한 15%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2021년, 네, 저번에 얘기했던 거 그대로입니다. 네, 하드캡슐 설비 증설했다고 합니다. 네, 효과 수익선으로 수익성 개선되고 건강기능 사업에서 주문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주문이 급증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내추럴 엔도텍의 백수오. 네, 서흥은 나쁠 게 없습니다. 네, 건강기능식품이 한번 또 시장에 바람을 일으키면 서흥도 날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많이 서흥은 오늘이 많이 오른 급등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왔을 때는 조금 물량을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5만원대 다시 들어오면 다시 매수하는 거죠. 네. 51,000원 밑으로 떨어지면 사고, 네, 55,000원이 되면 조금 팔면서 대응하십시오. 항상 얘기하지만 오늘 다 팔면 내일 조금만 떨어져도 못 삽니다. 네. 다 팔지 마시고 항상 나중에 조정이 왔을 때까지 좀 기다리시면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십시오. 제가 항상 지켜보는 종목이 마음에 드는 가격에 왔는데 살 돈이 없으면 그때 서흥의 비중이 높으면 오늘처럼 서흥이 급등했을 때 서흥을 좀 한 20-30% 팔고 다른 종목을 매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서흥, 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아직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요. 오늘 그리고 다른 리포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리포트를 뭐 대충 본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리포트 한경 컨센서스 가서 검색하면 나옵니다. 네, 저는 중요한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짧게 얘기하는 게 싫으시면 좀 길게 리포트 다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해 주시는 거 유튜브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테스는 지금 설비 투자와 빅사이클 본격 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업이익률이 매출액에 비해 다소 부진했는데 이는 일회성 비용 충당금과 성과급이 반영됐다고 합니다. 성과급을 줘서 영업이익률이 높지 않다. 4분기 실적 매출이 550억이라고 하죠. 영업이익 10억, 매출액 29% 상회. SK 뭐 D램 장비가 예상보다 빠르게 해서 작년 12월에 매출이 인식되어서 삼성전자 평택 1구 낸드 전환 투자와 평택 2기 낸드 투자가 인식된다고 합니다.
올해 좋을 것 같습니다. 1분기에 실적 모멘텀이 강하게 발생될 것이라고 판단되고요. 매출액이 1,000억에 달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제 투자가 평택에 1기, 2기 투자가 지속되고, SK하이닉스 낸드 128단 전환 투자 1분기 진행되면 네, 물량이 반영될 것이라고 합니다. 1분기 강한 실적 모멘텀으로 재상승 기대. 여러분 테스 목표가는 33,000원이네요. 테스 한번 보겠습니다. 테스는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종목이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테스랑 성을 같이 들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행운님인가요? 네. 테스 지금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네, 조정 왔을 때 담고 오늘처럼 상승하면 조금 팔고 상승이 얼마나 될지 지켜봐야죠. 오늘 개인이 팔고 외국인 기관이 담았네요. 네, 여러분 뭐 테스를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28,000원대 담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은 이미 올랐으니까 20,000원대로 다시 들어왔을 때 사야죠. 항상 올랐을 때 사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리포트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네. 4분기 실적이 일시적으로 부진했지만 1분기 정상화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저도 에코프로비엠을 뭐 배터리 관련주로 좋게 보고 있는데요. 4분기 실적 매출액이 영업이익이 이제 뭐 컨센서스 대비 모두 하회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선박 대란으로 매출 인식이 일시적으로 지연되었고, 원달러 환율 급락에도 매출이 비우호적으로 일부 작용했고, 세 번째는 운임 상승, 니켈 가격 상승으로 영업이익률이 3Q 대비 1.5% 축소되었지만 이는 시차를 두고 제품 가격에 반영된 전망이라고 합니다. 선박 대란에 따른 딜리버리 차질 해소와 원달러 환율 급락세 진정으로 매출과 수익성이 정상화될 거라고 합니다. 2021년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 1.2조 원, 733억. 기존 추정 대비 조금 하향하고요.
연결 에코프로비엠 삼성 SDI JV 영업이익을 100억 원 반영했다. 네. 1분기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증설 계획 발표하고 중장기 성장성은 여전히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에코프로비엠, 네. 목표 주가 26만원. 네, 뭐 목표 주가 26만원. 한번 볼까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네, 에코프로비엠 지금 조정 구간입니다. 네, 에코프로비엠 지금 조정 구간이고요. 17만원 오면 완전 thank you죠. 네. 지금 시장에 주도 배터리 관련 배터리, 전기차, 자율주행. 여러분들 그 종목들 반도체까지 포함해서요. 네, 종목들은 하나씩 하나씩은 자신이 마음에 드는 종목을 갖고 계시길 바랍니다. 오랜만에 네페스 아크 볼까요? 네페스 아크 제가 샀다가 너무 빨리 올라서 전량 매도했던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다시 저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45,000원대가 오면 좋죠. 네, 저는 4만원에 샀다가 너무 빨리 55,000원에 달성해서 팔았습니다. 다시 지켜보다가 종목이 이제 좀 조정 구간이 오고 하면, 네, 지금 이런 거래량이 이제 제가 보는 사람들이 관심 없고 조정이 오는 구간은 이렇습니다. 거래량이 이제 점점 줄어들고, 네, VR과 RSI, 네, 이건 매집도와 뭐 이런 것들, RSI와 VR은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지표를 보는 것도, 뭐 기술적 지표를 보는 것도 참고로만 할 뿐이지 여러분들 단탈하는 게 아니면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저는 RSI가 이제 30대가 오면 지금 이제 많이 조정이 됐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네페스아크는 조정 구간이 이제 다 왔습니다. 뭐 기간이 이렇게 팔고 있어서 연기금이 파나 볼까요? 네, 네페스 아크 45,000원대 오면 저는 공격적으로 한번 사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른 종목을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테스가 급등하면 이제 일부 한 절반 정도 매도를 한 다음에 네페스아크가 한 45,000원 되면 그 돈을 일부를 네페스아크에 조금씩 조금씩 담는 거죠. 저는 안전하게 하려고 하잖아요. 항상 급등할 때 들어가면 안 됩니다. 6만원이 갔을 때 6만원이 갔는데 사면 안 되고요. 저렴하게 떨어졌을 때 사야 됩니다. 여러분들 단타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지 마십시오. 네. 네페스아크는 오늘 얘기를 했고요. 코오롱글로벌 한번 볼까요? 코오롱글로벌. 코오롱글로벌 제가 얘기했던 JP모간 UBS 오늘 보시면 딱 정확하게 외국인 추정합, 네. 이거 두 개 합치면 딱 이 물량입니다. 이거 두 개 합치면. 대신증권은 왜 이렇게 많이 팔았지? 네. <clears throat> JP모간 UBS 네, 팔면 딱 저만큼이거든요. 아직 메릴린치는 팔지 않았습니다. 아직 메릴린치 팔지 않은 거 봐서 저도 일부 물량 가지고 있고, 오늘 21,000원까지 왔는데요. 저는 20,800원부터 매도를 좀 많이 했습니다. 오늘 한 30% 정도 매도를 했고요. 다시 18,000원대 오면 다시 담을 생각입니다. 메릴린치가 또 팔면 또 떨어질 수 있어서 저도 지켜보고 있고요. 하지만 코오롱글로벌은 건설주이지만 풍력도 하고 있고 자동차 BMW, 네, 위례 BMW 매장 코오롱글로벌, 네, 매장이더라고요. 네, 자회사 코오롱글로벌 자회사. 여러분들 뭐 코오롱글로벌 오늘 못 팔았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이런 날 조금 물량을 조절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현대차 있잖아요. 현대차 우선주를 저는 보고 있다고 했잖아요. 현대차 우선주 많이 오르지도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현대차 우선주를 이제 오늘 6% 하락한 현대차 우선주 EUB 저는 조금씩 이제 담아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뭐 제가 이거 본다고 이게 100% 맞다고 확신하지 마시고 저는 조정이 왔을 때 사야지 비쌀 때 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안전하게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얘기할 거는 다 했습니다. 종목도 좀 많이 얘기했고요. 저는 제가 뭐 공부하고 사는 종목들 얘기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도 항상 안전하게 하시고 현금 비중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현금을 다 쓰지 마시고 항상 현금 비중 일정 부분 챙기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 변동성이 너무 큰 시장이라 또 한번 또 한번 조정이 오면 또 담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네. 지금 파티가 시작돼서 지금 계속 이렇게 흘러가면서 잠깐 블루스 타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파티가 끝나기 전에 뭐 현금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내면서 뭐 나중에는 원하는 만큼 꼭 챙기시길 바라고요. 현금 비중 저는 한 20%를 만들어 볼까 생각합니다. 현금 비중을 20% 설날 되기 전에 한 20%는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건전하게 투자하시고요. 장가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후원은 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항상 감사드리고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